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생각클립 10편은 IB, 인터내셔널 바칼로레아입니다. 오늘은 IB의 기본 정보, 초중등 교육에 미칠 영향에 대하여 알아보고 최근 언급되는 교육계의 논점을 정리해봅니다. 2019년 교육계 중요 이슈였던 인터네셔널 바칼로레아. IB는 1968년도부터 스위스에서 UN 등 국제기구 주재원, 외교관, 해외 주재 상사의 자녀들처럼 한 국가의 교육과정을 안정적으로 이수할 수 없는 학생들을 위해 개발된 교육과정 및 대입 시험 체제입니다. 2019년 5월 기준 전 세계 153개국 이상 5,093개 학교에서 IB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인터내셔널 바칼로레아와 프랑스 바칼로레아는 다릅니다. 프랑스 바칼로레아는 프랑스라는 국가가 주도하는 대입 자격 시험이고, 인터내셔널 바칼로레아는 특정 국가가 아닌 민간 비영리 단체에서 주관하는 국제 교육과정 평가 프로그램입니다. IB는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를 공식 언어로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 외의 언어를 사용하는 국가에서 IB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교사용 지침서나 안내자료를 번역하는 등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로 북미 유럽 지역에 확산되었으며 아시아권에서는 국제학교나 외국인 학교를 중심으로 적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언어의 제약을 극복할 만한 외국인 교원의 채용 등에서 큰 비용이 발생하는데 국가 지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IB는 학비가 비싼 학교에서만 적용 가능한 귀족 교육이라는 인식이 생겼습니다. 이런 IB를 공교육에 도입하겠다는 말은 학습자 개인이 아니라 지역 또는 국가 차원에서 비용을 부담하겠다는 의미입니다. IB가 추구하는 교육 목표는 이것입니다. IB는 다른 생각들 간의 이해와 존중을 통해 좀 더 평화롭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도록 탐구심 있고 박식하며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를 위해 IB는 학교, 정부, 국제기구들과 협업하여 국제적인 교육과 엄정한 평가에 도전적인 프로그램을 발전시켜 나간다. 이 프로그램은 전 세계 학생들이 좀 더 적극적이고 공감력 있고 자신과 다른 사람들도 옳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평생 학습자로 성장하게 한다. 한마디로 다른 이들과 공존할 줄 아는 박식한 글로벌 평생 학습자로 성장시키는 것이네요. IB의 학습자상입니다. 탐구적 질문을 하는 사람, 지식을 갖춘 사람, 생각하는 사람, 소통할 줄 아는 사람, 원칙과 소신이 있는 사람, 열린 마음을 지닌 사람, 남을 배려하는 사람, 위험을 감수하고 도전하는 사람, 균형을 갖춘 사람, 성찰하는 사람.
우리나라에서 IB 도입을 고려하게 된 배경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여전히 집어넣는 교육에 멈춰있는 교육 시스템을 꺼내는 교육으로 바꿀 혁신적인 모델이 필요하다는 인식. 다른 하나는 사교육의 영향으로 인한 학종의 불공정성 논란 등을 극복하고 공교육에서 양질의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수능은 여전히 객관식 상대평가가 주를 이룹니다. 객관식 시험의 맹점은 학생의 사고과정을 알 수 없다는 점과 몰라도 답은 맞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어떤 문제를 인식하고 자기 생각을 꺼낼 수가 없고 출제자의 의도에 맞는 답을 찾아서 고르는 수동적인 사고과정만 필요합니다. 이런 평가로는 창의융합 인재를 양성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시험이 원래 이랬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조선시대만 해도 과거 시험 문제는 이랬습니다. 세종 때 과거 시험 문제 중 하나는 노비 또한 하늘이 내린 백성인데 그처럼 대대로 천한 일을 해서 되겠는가에 대해 논하라 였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신분제가 공고했던 조선시대에도 인재들에게는 이런 혁신적인 사고를 요구했습니다. 책 IB를 말한다에서는 현행 객관식 상대평가는 학생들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지 못하도록 하고 교사의 교육권을 제한하는 식민지 교육의 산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인간이 행복한 교육의 모델로 여기는 핀란드 교육도 1960년대부터 식민지 교육을 탈피하기 위한 교육개혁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이런 배경에서 IB를 도입하는 목적은 바로 일명 한국형 바칼로레아라고 칭하는 혁신적 평가 시스템을 찾아나가기 위해서입니다. IB를 공교육에 도입하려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IB를 통해 선진화된 평가 시스템을 배운 후 궁극적으로는 시대가 요구하는 한국형 평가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개별 교사의 교육권과 평가권이 보장되고 학생은 교육과정 이수 과정부터 깊은 사고를 할 수 있게 되는 IB의 의미와 공정성이 확보된 체계를 배우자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IB를 공교육에 도입하는 것이 목적이 되면 공교육은 끊임없이 IB 적용의 비용을 부담하고 IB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일부 학교만 특혜를 받는 서열화의 문제점을 계속 안고 가야 합니다. 그러나 IB를 통하여 새로운 한국형 바칼로레아 체제가 구축되면 우리나라 학교 실정에 맞고 혜택이 고루 돌아가는 평가 시스템이 보편화될 수 있습니다. 물론 쉽지 않겠지만요.
IB 도입으로 우리나라 교육을 개혁해야 한다는 입장에서는 IB 한국어화, IB 학교 시범 운영 등과 동시에 한국형 바칼로레아 개발이 같이 착수되어 최종적으로 시행되기까지를 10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IB의 특성을 몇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학생들의 다양한 생각을 이끌어내는 토론 중심 학습자 주도 교육입니다. 둘째, 지적 정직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탐구적 질문하기, 수행하기, 성찰적 생각하기의 순환이 IB 교수 학습의 원리입니다. IB 과정은 교사에게 교육에 대하여 매우 큰 권한, 교과서 선택, 진도 선택, 평가 선택, 교수법 선택 등을 부여할 것을 요구합니다. IB 과정에 적합한 방식으로 교육 활동을 운영하는지는 가이드라인과 점검을 통해 관리하되 교사에게 개별적이고 다양한 교육을 해볼 수 있는 권한을 줍니다. IB는 단순한 논술형 시험이 아니고 교육과정과 대입시험이 결합된 교육 시스템입니다. 특히 고등학교 교육과정인 디플로마 프로그램에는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교육과정이 정해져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는 IB가 제공하는 큰 틀에 자국의 교육과정과 컨텐츠를 적용하는 형태로 IB가 진행됩니다. IB 디플로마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고급 수준의 3과목, 표준 수준의 3과목, 소논문, 지식론, 창의 체험, 봉사활동을 필수로 이수해야 합니다. 평가는 전 과목이 논술형 시험이고 수행평가가 포함되며 모두 절대평가입니다. 여기서 지식론은 우리가 배우는 지식이 무엇이고 어떻게 형성되는지, 우리는 왜 공부하는지 등 지식과 관련한 메타인지를 길러주는 교과입니다. 지식론의 기출문제는 이런 식입니다. 또 소논문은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사교육의 영향력이 가장 큰 비교과 활동 중 하나인데 IB의 소논문은 교내 지도교사와 상담하며 써야 하며 대학 수준으로 쓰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지도할 수 있는 수준이면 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IB를 위해 프레임워크만 제공하고 각 국가 교육과정 내용을 적용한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먼저 중학교에는 8개의 과목군이 주어집니다. 모국어, 외국어, 사회, 수학, 과학, 체육보건, 예술, 디자인으로 나뉜 과목군 안에서 각 학교와 교사는 IB의 인재상에 맞도록 각 과목군마다 어떤 내용을 배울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IB는 교사가 좋은 질문을 만드는 것을 학습자 주도 수업의 핵심으로 봅니다. 그래서 IB에서는 교사가 좋은 탐구형 질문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돕는 수업 설계 도구를 제공하는데요. 주요 컨셉트, 교과별 관련 콘셉트, 글로벌 맥락이 그것들입니다. 교사는 다음 주요 컨셉트에서 가르칠 것을 선택한 후 그것을 어느 교과에서 가르칠 것인지 교과 영역을 정합니다. 교과별 관련 내용을 찾고 탐구 질문을 만드는 것으로 수업을 설계합니다. 초등학교에서는 6개의 융합 교과적 주제가 주어집니다. 교사들은 국어, 수학, 사회 등 전통적인 교과목들을 이 융합 교과적 주제 틀에 넣어서 탐구학습 설계를 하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가 있는 시간과 공간은 어디인가? 어떻게 우리 자신을 표현하나? 어떻게 우리를 조직하나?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나? 지구를 공유하기. 와우, 재밌겠네요. <laughs> 그렇다면 IB는 평가 공정성을 어떻게 확보할까요? IB는 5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세계 각국의 국제 교육과정 및 평가 프로그램으로서 타당성과 공정성이 인정되었다고 평가받습니다. IB 디플로마 프로그램은 내신과 외부 시험으로 이루어집니다. 외부 시험은 전 세계에서 거의 동시에 5월, 11월에 치러집니다. 시험 감독 및 절차는 IB 본부에서 정한 규정을 엄격히 준수해야 합니다. 과목별 평가 예시입니다. IB 시험의 채점 철학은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한 것을 증명할 충분한 기회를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과정과 성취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계산 실수를 좀 하더라도 학생이 이해하고 있고 알고 있다는 것이 보인다면 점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내신은 교사에게 평가권이 있지만 채점 결과를 무작위로 중앙 채점센터로 보내서 모니터링을 받습니다. 만약 점수 부풀리기가 의심되면 그 학교 전체 학생의 내신 점수가 내려갑니다. 외부 시험은 전 세계에서 차출된 채점관들이 블라인드로 채점합니다. 채점관은 IB를 가르치는 현직 교사들 중 채점 테스트 후 훈련을 거쳐서 채점관으로 양성합니다. 스파이 답안을 만들어서 채점관들에게 나누어준 100여 개의 답안에 몰래 끼워 넣는데요. 채점관도 모르는 이 스파이 답안지가 잘못 채점되면 그 채점관이 채점한 한 세트를 다시 다른 채점관이 채점합니다. 채점 후 또 교차 채점을 하고 학생이 채점 결과에 이의가 있으면 재채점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내신 과제나 소논문 등 외부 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 과제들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표절이나 베끼기를 거르는 표절검사 컴퓨터 프로그램을 활용합니다. 학생 과제 제출 시에는 교사가 학생이 직접 수행한 과제임을 보증하는 서명을 해야 하고요. 당연히 그 전에 학생들과 철저히 면담하여 실제 수행 여부를 확인해야겠죠. IB를 둘러싼 논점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나라의 대입제도 안에서 대입까지 책임질 수 있는 교육과정인가라는 의문. 우리나라의 대입은 크게 수시와 정시로 나뉘고 수시 안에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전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학종이라고 불리는 이 전형은 학교 내신 성적과 동아리 활동, 독서 활동 등 비교과 활동을 합쳐 선발하는데요. 대학교마다 기준이 모두 다릅니다. 우리나라에서 IB로 국내 대입을 하려면 학종으로 지원을 해야 합니다. 공부 방식도 완전히 다르고 시험 시기도 맞지 않아 수능과 IB를 병행할 수 없는데 IB를 대학에서 얼마만큼 인정하느냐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의 이성문 교육감은 신년 대담에서 우리나라 명문대학의 40%가 IBDP 점수를 인정해주고 있고 원한다면 IBDP 점수로 외국 유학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IBDP 점수가 있는 경우 대학 지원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하여 학습자들의 계획을 돕는 구체적인 대학 입시 방안이 마련되어야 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IB 디플로마 교육과정을 이수만 하고 졸업은 하지 못한 학생은 어떻게 국내 대입을 준비할 수 있는지 등 다양한 경우를 고려하여 학습자를 배려한 방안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객관식 상대평가, 주입식을 벗어나지 못하는 현실적인 한계를 극복할 대안으로 도입된다 하더라도 대학 입학에서 너무 폭이 좁거나 인정받지 못하면 결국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고비용 귀족교육이라는 반대 의견. IB는 기존 외국인 학교나 국제학교에서 영어판 IB를 하느라 영어교사 채용 등에 필요했던 비용 때문에 고비용 교육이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IB 도입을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공립교육에 한국어화한 IB를 도입하게 되면 공적 자금으로 지원을 받기 때문에 학생 개인에게 부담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컨설팅 등 질 관리를 위한 연간 멤버십 비용은 연간 1만 달러 내외, 약 1,000만 원 정도인데요. 인증 후에는 고등학교 디플로마를 위해 대입시험 비용이 드는데 9개의 디플로마 과목을 모두 이수할 경우 1인당 약 100만 원이 든다고 합니다. 인증을 위한 과정에서 드는 번역 비용, 교원 연수 비용 등이 필요하지만 현재 교육청에서 혁신학교 등에 지원하는 예산으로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한 반대측의 입장은 지역에서 비용 문제를 감당할 수 없을 경우 지속될 수 있는지, 결국 공교육 대상자 전체에게 혜택이 돌아가지 못하면 교육 격차만 키우지 않겠냐는 입장입니다. 이 밖에 교원의 역량과 채점관 양성 문제, 학생의 학습 부담과 교사의 업무량 증가, 국민과의 소통 부족 등 여러 가지 문제점이 제기됩니다. 사실 이 모든 논점들은 한편에서는 문제점이지만 한편에서는 극복 가능한 도전 과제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IB라는 교육과정 및 평가 체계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과 논점들을 들으신 선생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에 대한 은주클립의 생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책 IB를 말한다를 읽으며 솔직히 저는 IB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학교가 있다면 교사로서 근무하며 새로운 시도를 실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IB의 철학과 인재상, 수업 설계와 운영, 평가 방식에서 많은 부분이 우리 교육이 지향하고 있는 점과 맞다고도 느꼈습니다. IB 체제로 교육과정과 평가 체계를 바꾸면 학생의 학습 부담이 늘고 교사의 업무 부담이 느는가라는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학생의 학습 부담은 지금도 충분히 과도합니다. 게다가 방향도 산업시대에나 맞는 집어넣기식으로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에 비해 IB와 같이 생각하는 교육을 하면 벼락치기가 힘들고 독학도 어려운 데다 깊이 있는 공부를 해야 해서 부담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 방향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IB 도입 과정에서 제기되는 여러 의문들이야말로 우리나라의 교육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IB가 아니고 다른 방법이라면 현실적인 반발과 비용 문제가 없었을까요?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의 IB 교육과정을 살펴보며 초등학생들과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가 있는 시공간은 어디인가를 공부할 수 있을 만큼 나는 준비된 교사인지 생각하게 됐습니다. IB라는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그것은 우리가 아이들과 분명 공부해야 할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그 문제에 관해 학생들과 진지하게 토론하고 고민하며 글을 써본 경험이 있는가 생각해보면 잘 생각이 나지 않네요. IB라는 프로그램은 우리가 지향했어야 하나 실천하지는 못했던 점들을 보여주는 렌즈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IB라는 체계를 들여오느냐 마느냐 그 자체보다는 IB가 보여주는 우리나라의 교육 문제와 극복 방향을 고민하고 IB로 상징되는 글로벌 교육 흐름에 우리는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